안녕 여러분, 채루비예요. 오늘은 하객 메이크업 준비했어요. 나스 이졸데와 쌍벽을 이루는 생폴드방스 톤다운 브라운 섀도우를 아이홀과 언더 전체에 발라줬어요. 은펄이 들어있어서 상당히 몽환적이랍니다. 나스 섀도우 듀오 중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컬러 피치를 쌍꺼풀 라인과 under에 발라줬어요. 이때 여러 번 블렌딩 해주는 것이 포인트랍니다. 나스 브라운 섀도우 갈라파고스를 눈꼬리와 앞머리에 발라준 뒤 삼각존에도 터치해줍니다. 나스 갈라파고스가 보기엔 dark해 보여도 실제 발색을 해볼 때 팍 되지 않아서 자주 쓰고 있어요. 채루비 펜슬 아이라이너 인생템 드디어 나왔어요. 부드럽게 발리고 지속력이 좋아 점막과 under에 쓰기 좋은 제품. 무려 가격이 1,000원이에요. 정말 싸죠? 러시아 쇼핑 리스트로 추천합니다. 방금 그린 라인을 나스 갈라파고스로 덮고 눈 앞머리까지 라인을 연장해줬어요. 에뛰드 마스카라 픽서로 속눈썹 컬을 고정해줬어요. 이것만 하면 속눈썹이 처지지 않아 에뛰드 세일에 여러 개 쟁이는 아이템이랍니다. 국민 젤 아이라이너 토니모리로 눈꼬리와 점막을 보충해줍니다. 같이 사용한 브러쉬는 제가 영상에서 자주 보여드렸던 아바마트 아이라이너 브러쉬 레드 에디션이에요. 볼륨 있는 속눈썹을 위해 페리페라 블랙카라 사용해줬어요. 마스카라 할 때 케이스 입구에서 양 조절하는 거 잊지 마세요. 마스카라나 먼지가 얼굴에 묻었다면 스크류 브러쉬로 털어내주세요. 골드펄 글리터 삐아 꿀물 샤워를 동공 아래에 발라줬어요. 다크서클 기미에는 뉴트럴 피치, 21호 파운데이션 컬러 뉴트럴 바닐라를 차례대로 발라 메이크업을 정리해줍니다. 저는 피카소 브러쉬 131번 사용해줬어요.
하객 메이크업 이렇게 완성! 제가 보여드린 아이템 진짜 괜찮거든요. 앞으로 더 많이 보여드릴게요. 다음 주 금요일에 새로운 컨텐츠로 돌아올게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